안녕하세요. 미국 리뷰하는 다나언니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는 그저 그런데 미국에서는 완전 대접받는 직업 딱 세 개만 알려드릴게요. 하필이면 이 직업이 다 의료계라 역시 미국도 의대란 말인가? 하여간 미국에서는 선생님 소리 듣는 직업인 건 맞으니까 궁금하면 구독! 자, 출발합니다. 우선 한국하고 다르게 미국에서 선생님 소리 듣는 이유는 미국이 공부를 더 길게 오래 해서예요. What? 당연한 소리 지껄이고 시작할게요. 첫 번째 직업은 아직 한국에는 없는 직업인 검안의 optometrist입니다. 한국은 안경하러 가면 안경점 아저씨가 시력 재잖아요. 이분들 다 안경사 자격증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미국은 검안비 따로 내고 꼭 면허 있는 검안의한테 검안해야 합니다. 안경비에 포함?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따로야, 따로. 근데 이 직업이 약간 아리까리한 게 미국 검안사는 심각한 안질환이나 수술하는 의사는 아니고요. 주 업무는 시력검사, 기초 안질환 테스트인데 처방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의사도 아니고 검안사도 아니니 안과에서 일하는 막내 초짜 의사 느낌 정도랄까요? 검안의 하려면 사 년제 졸업하고 검안대학원 나와야 하는데 그냥 가는 건 아니고 오에이티라는 시험을 쳐야 돼요. 그리고 대학원 졸업하고 엔비이오라는 국가고시를 통과해야 합니다. 검안의는 병원에서 일하기도 하지만 미국엔 안경 맞출 때 검안의가 꼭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안경원에서 검안의로 많이 일하는 편이에요. 장점으로는 자기 스케줄 조정하면서 파트타임으로 여러 안경원에서 일할 수 있고요. 아니면 직접 안경원을 운영하는 비즈니스 오너로 일하기도 하죠. 월급, 연봉이 얼마냐고요? 당연히 공부 일이 길게 빡시게 했는데 대우 좋죠. 이천이십이 년 기준 검안의 평균 연봉은 약 십이만 사천삼백 달러입니다. 아직 한국에는 없지만 미국에서는 선생님 소리 듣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한국에서 도수치료사라고 불리는 미국 chiropractor 척추 교정 전문사입니다. 한국에서는 한의원에서 추나요법이라고 같이 병행하는 경우가 많다더라고요. 한국에서는 몸 아프고 뻐근하다 싶으면 침 맞으러 가는 것처럼 미국은 허리 아프고 목 돌아가면 chiropractor를 가는 게 같은 개념이에요. chiropractor 되려면 사 년제 졸업 후 씨씨에이티라는 시험 보고 대학원 가서 사 년 동안 공부해야 합니다. 물론 대학원 졸업 후 엠비씨이라는 국가 자격 시험 봐야 하고요.
Chiropractor는 척추 전문 의사도 아니고 물리치료사도 아니기 때문에 보통은 병원에 속하지 않고 개인 병원 운영하는 경우가 많아요. 병원에서 하는 치료 말고 한방치료나 교정적으로 다른 치료가 필요할 때 가는 곳이라 독립적으로 운영됩니다. 미국, 특히 캘리포니아 쪽은 침 맞는 한방치료도 많이 해요. 미국에 한의대도 있어요. 미국에서는 교통사고 후 몸이 아프다 할 때 가장 많이 찾는 병원이에요. 물론 교통사고 보험 관련으로 문제가 많이 되기도 했어요. 이 직업도 미국에서는 선생님 소리 듣는 직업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chiropractor의 평균 연봉은 십만 오백 달러입니다. 검안의보다 연봉이 낮은 편이에요. 왜냐? 처방전을 못 쓰잖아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치위생사, 일명 hygiene이라고 부르는 dental hygienist입니다. 치위생사는 한국하고 같아요. 엑스레이 찍고 스케일링하고 닥터 보조해서 환자 관리하는 일요. 학교도 한국하고 마찬가지로 이 년제나 사 년제 졸업하고 국가고시 보고 자격증 따는 일이에요. 장점은 뭐냐? 붙박이처럼 병원에 있을 필요 없이 파트타임으로 이 병원 저 병원 요일별로 시간별로 나갈 수 있는 직업이에요. 작은 치과는 치위생사가 상주하지 않는 곳도 많거든요. 닥터랑 치과 보조, dental assistant만 있어도 병원은 굴러가거든요. 치위생사가 해야 하는 스케일링이나 다른 서비스가 필요할 때만 스케줄 몰아서 부르는 거예요. 내 시간 조절이 가능한 직업이라 애엄마들한테는 짱이죠. 뭐 대충 한국하고 하는 일 비슷한 것 같은데 왜 대접받는 직업이냐? 돈으로 대접을 잘 해줍니다. 미국에서 일하는 치위생사 평균 연봉이 칠만 칠천팔백십 달러입니다. 미국 와서 완전 치위생사 할만하겠죠. 안타깝게도 한국 자격증은 인정이 안 돼서 처음부터 다다시 다시 공부해야 한다는 극악의 단점이 있지만요. 한국에서 미국 치위생사 되려고 일부러 올 필요는 없고요. 미국에 이민 오신 분한테는 도전해 보라고 권하고 싶은 직업이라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직업 전망도 높은 편이고요. 결론! 역시 한국이나 미국이나 병원이 짱이야.
구독 꼭 눌러주이소.